다시 해보자. 네, 그 다음
사람들은
사람들은 항상 이야기를 말해왔죠.
이야기를
세상의 시작에 대해서, 인간의 탄생에 대해서, 그 신과 영웅들의 모험에 대해서. 근데 이야기들은 태어났는데 뭐로부터 태어난 거야?
충동,
충동으로부터 태어난 거지. 네, 이해하게 됐던 충동이죠. 인간의 자리를, 세계에서의. 근데 그들은 문자 그대로 사실이 아니죠.
사실이 아닌
그러나 그들은 채우는데 뭘 채워? 더 중요한 기능을 채우죠. 단순히 뭐 하는 것보다.
묘사,
실제 사건을 묘사하는 것보다의 그 이상의 기능을 채우는 거죠. 신들과 반인반신과 영웅들은 네, 존재와 생명이 가져와진 거지. 생겨나게 된 거지. 왜냐하면 신화에 걸쳐서 네, 뭐가? Empirical 뭐였지? 경험적인 선험적인 진실이 뭐의 길을 내준 거야? 도덕적 진실의 길을 내준 거죠. 그러니까 도덕적 진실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실제 이벤트는 덜 중요한 거죠. 뭐보다?
상징적
상징적인 가치보다, 그들이 지니는 가치보다, 뭐에게 지니는 가치보다, 뒤에 나오는 오네온 사람들이 지니는 가치보다 덜 중요한 거죠.
표현,
상징적인 가치가 훨씬 더 중요했던 거지. 그죠? 거의 모든 믿음 시스템을 놓는데 몰라?
인간의 존재,
인간의 존재를 어디 안에 놔? 더 커다란 이야기 안에 놓죠.
더 거대한
창조와 성장과 감퇴와 감소와 그리고 죽음 같은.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네, 이게 좀 어렵지? 신화, 뭐처럼? 다른 예술의 형태처럼 신화는 연결해주는데 뭘 사이에 연결해주는 거야?
형태의 인간의
인간의 의미를 찾는 것과 그리고 본질적으로 의미 없음, 세상의 의미 없음 사이를 연결해주는 거지.
노예,
그지? 아까 얘기 들으니까 되네. 이해되네. 그죠? 역사의 글은 우리의 현대적인 그 말의 의미에서 역사의 글은 뭐로부터 오는 거야? 같은 충동으로부터 오는 거지.
같은 충동,
그리고 조만간 서류와 문서화된 역사가 대체했는데 뭘 대체하게 된 거야? 신화의 이야기를 대체한 거죠. 근데 뭐로써? 과거를 이해하는 네, 방식으로서.
방.
네, 다시 보겠습니다. 네, 여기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신념 체계는 인간의 존재를 창조, 성장, 쇠퇴, 소멸에 훨씬 더 큰 이유를 넣고 이러한 방식으로 신화는 의미에 대한 인간의 탐색과 세상의 근본적인 의미를 연결한다. 그죠?